그래서 한마디로 학생부를 버릴 거면 서울대를 포기해라. 그러면 그만큼 줄어드는 수능의 위상의 크기만큼 학생부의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파인만에서 특목고 자사고 그리고 명문대 학종 입시 지도를 하고 있는 엄보영 소장이라고 합니다.
네, 소장님. 올해 1월에 서울대가 2028 대입 전형에서는 정시에서 학생부 비중을 올리겠다고 발표하면서 정시 40% 할당을 폐지해달라고 공식적으로 의견을 냈는데요. 대학 전형은 원래 각자가 아무 때나 되는 걸까요?
이렇게 서울대가 4월이 아니라 다른 시점에 단독 전형 예고를 한 적이 예전에도 한번 있었는데요. 2020년 가을에 2023 대입전형 정시에 학생부에 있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도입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2023 대입전형은 2021년 4월에 발표를 하는 게 맞는데 6개월이나 먼저 발표를 한 거예요. 그때 서울대가 얘기했었던 내용이 일단 정시를 수시처럼 지역균형 전형이랑 일반 전형으로 나누고 지규는 학교장 추천 형식을 띈다, 이런 것들은 비슷한 형태로 수시처럼 갔는데, 그것보다 더 우리가 조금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기존의 수능 100%에서 정시를 뽑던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1단계는 수능 점수로 뽑고 2단계부터는 20%를 학생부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반영하겠다라고 한 부분에 좀 주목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려면 이제 학생부를 버리고서 정시 올인한 학생들은 당연히 좀 서울대를 가기가 어렵겠죠. 정시라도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하는 지균 전형은 물론이고 일반 전형도 좀 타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열이 치열한 곳은 일반고에 들어가서 1학년 때부터 이제 학생부를 포기하고 수능 올인으로 갈 것인가를 좀 결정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도 수능 위주로 공부를 했을 거고, 내신을 포기했는데 비교과를 하진 않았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 비교과 다 포기하고 하면 학생부에 해당하는 내용은 기본 점수밖에 받을 수가 없었겠죠. 근데 가산점이 없이 기본 점수만 받을 경우에는 같은 서울대, 같은 과를 쓰는 다른 친구보다 수능을 35점에서 50점 정도 더 잘 봐야 됐었어요. 이거는 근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수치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학생부를 버릴 거면 서울대를 포기해라. 당시 발표 내용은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조는 대한민국 최고의 국립대로서 어느 정도 공교육 정상화에도 이바지한 부분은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면 최근 발표는 1월에 있었으니까 역시 어떤 의미를 염두에 둔 걸까요?
네, 저번 발표는 6개월 먼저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2028 대입 전형을 2024년 1월에 발표했으니까 한참 빠르게 발표를 한 것이라고 보고요. 이렇게 빨리 발표를 한 것은 서울대는 앞으로 이런 방향으로 갈 거다라고 천명을 하고 다른 대학들의 그런 방향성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그런 영향력이 있다고 보여져요. 이번 서울대 2028 대입 개편 컨퍼런스에서의 핵심 내용은 첫 번째로는 정시에서 교과 역량 평가를 2단계에서 원래 20%만 반영을 하던 거를 2배로 40% 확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1단계에서 보는 수능을 지식 측정 시험으로서 학생의 기초 지식 이해 수준 객관화 지표로 활용을 하겠다. 이거는 결국은 무슨 뜻이냐 하면 수능으로서 아이가 우수한지 변별력이 있는지를 지금처럼 뭐 표준 점수까지 도입해서 낱낱이 보겠다가 아니라 이 친구가 패스냐 페일이냐 요 정도. 그러니까 SAT에서 우리가 SAT 점수를 가지고 하버드나 예일 같은 데를 갈 때 SAT가 1점이 높으니까 2점이 높으니까 얘는 붙이고 쟤는 떨어뜨려야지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버드에 가려면 어느 정도 충족시켜야 되는 SAT 점수가 있고 예일은 어느 정도 점수가 있고, 그럼 그 점수를 충족한다면 이 친구의 합격을 가르는 변별력이 있는 팩터는 이 친구의 에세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서울대가 수능을 이렇게 SAT화 한다는 그런 발표로 저는 느껴졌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학생의 실질적인 역량 평가, 학생의 실질적인 우수성 검증으로는 서류 평가와 면접 평가를 도입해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해한 바가 맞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설계 모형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1단계에서는 수능 100%로 보는데 이 1단계를 몇 배수를 올리느냐에 따라서 수능을 변별력을 얼마나 두느냐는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단계 때는 수능 60%, 그 다음에 교과 역량평가 40% 이렇게 보는데, 이게 교과 역량평가가 20%에서 40%로 두 배 확대된 것도 중요하지만 이 교과 역량평가의 그 등급을 지금 현재는 A, B, C 세 등급으로만 놓고 보고 있는데요. 이제 바뀌는 2028 대입 개편 같은 경우에는 7등급제로 세분화를 하겠다. 그러면 3등급제에서 7등급제로 세분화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더 변별력을 꼼꼼히 보겠다라는 취지로 볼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서울대는 학종을 편애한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서울대 학종 사랑은 따로 이유가 있나요?
자퇴생이 점점 늘어나는 게 큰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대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니까 들어가고 나서 빠지는 친구들이 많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의대 열풍으로 서울의대에서도 유출되는 인재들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서울대를 다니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친구는 기본으로 N수생의 상황인 거잖아요. 그럼 N수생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들어가긴 힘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능형 정시를 통해서 의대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수능 위주로 뽑았던 친구들이 유출이 더 클 수밖에 없겠고요. 그리고 자퇴의 또 다른 이유가 학과 공부에 대한 부적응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들어온 친구들은 고등학교 때 2년이나 3년 동안 그 학과랑 연계된 교과를 더 수강하고 또 관련 탐구 활동을 해온 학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학과 공부에 대한 적응도도 높고 성취도나 만족도도 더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공에 대한 준비를 고등학교 때 미리 고민하고 경험한 학생들이라는 학종의 특성상 선호하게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서울대의 발표의 여파는 어디까지 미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다른 명문대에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2023 대입 전형으로 서울대가 이제 개편 방안을 6개월 빨리 예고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이어서 고대가 2024학년도부터 정시의 학생부 요소를 넣어서 평가를 실시하고 있고요. 연대는 2026년부터 실시를 하겠다라고 예고를 한 상황이에요. 고대는 현재는 내신 등급을 참고하는 정도지만 2022 개정교육과정 첫 세대인 현 중학교 3학년이 대학을 들어가는 2028 대입 전형에서는 아시다시피 내신의 변별력도 약해지고 수능의 변별력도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미 정시에서 학생부 요소를 평가에 도입한 서울대, 연대, 고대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처럼 학생부에서 판단하는 요소들이 더 확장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학 자율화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대학 자율화가 된다면 전형이 다양화될 수 있고요. 심층 면접이 더욱 다양해지고 활성화될 수 있고 좀 심한 경우에는 약간 세미 논술 같은 경우도 좀 도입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서울대는 물론이고 상위권 명문대를 가기 위해서 학생부 영향력이 얼마나 커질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네, 스카이가 아직 내신도 9등급제 변별력이 있고 수능도 수학 과학에서 어려운 과목을 선택하고 표준 점수도 살아있는 지금 2015 개정교육과정 세대에서 벌써 정시의 학생부 요소를 평가에 도입하겠다고 발표를 한 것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내신도 수능도 변별력이 보다 떨어지게 되는 2022 개정교육과정 1세대, 지금 현 중3이 대학을 들어가는 2028 대입 전형에서는 최소한 서성한이까지는 이러한 기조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 중경외시 라인 정도부터는 학생부를 버리고 이제 수능 올인해서 수능만 잘 본 아이들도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좀 흡수하고 싶어하는 그런 정시 전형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수능의 위상 정도는 결코 유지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만큼 줄어드는 수능의 위상의 크기만큼 학생부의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울대의 이런 움직임은 누구에게 가장 불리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학생부를 포기했지만 좋은 대학교를 가고 싶은 친구들이겠죠?
중위권 대학에도 동일할 거라고 보시나요?
중위권 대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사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신을 꼼꼼히 챙기는 습관이 안 된 친구들도 있을 거고, 학생부 활동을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 그래서 이제 결국 학생부를 포기하게 됐지만 수능에 올인해서 수능은 잘 본 그런 친구들도 우수한 친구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흡수할 수 있는 전형을 중위권 대학에서는 남겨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